야!
예?
이 사람아, 좋은 세상 같이 살자.
살자 살자.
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.
음,
하나, 둘, 셋, 넷. 야! 이 사람아.
엄마.
오늘 노래 너무 잘했어.
어, 네. 아, 저, 어우, 저 계속 불러, 계속 듣고 싶어요.
최고야.
야, 이 사람아. 아, 계속, 어, 다시 한번 불러주세요.
그러니까 야! 이 사람아. 야! 이 사람아. 야! 이 사람아.
영구 죽이네.
아니, 형님, 갑자기 야 하니까 놀라지 않았어요? 내가?
어, 놀랐어요.
아니, 사실 내가 형님 같이 어른한테 내가 야!
근데 내가 경기나
이 사람아.
그렇게 경기를 한다니까.
그 누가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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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만든 곡이라 혹시?
야! 야! 이 사람아.
누가 누가 만든 곡? 아니 누구 아니 누구 아니 누구 곡이라 그게?
버릇없다가 욕, 버릇없다가 욕먹었어.
영구, 영구 신고해.
아니 곡이 누구 곡이라 작품이?
예, 저기, 저기, 진시몬이 겁니다.
아, 신시오니까.
아,
야!
선배님.
이 사람아.
우리를 아니고 영구가.
하고 싶은데, 그냥 막.
한번 영한테 야 해봐.
아유, 아유, 제가.
야 해봐.
아유, 아유, 아유.
한번 해봐.
아유, 아유, 아유.
야 해봐.
야!
아이.
야, 야, 야.
야!
저는, 저는.
이 사람. 좋은 세상.
세상 같이 살자.
그러니까 만약에 식당에서 식당 하시는 분들 있죠.
아니, 나는 안 돼.
만약에 그 저기 저기 밥을 먹으러 오신 분들이 좀 만약에 좀 진상 손님 있어 그러면 가가지고 야 그러면 뭐?
어, 맞네.
이 사람아 서비스 드릴까요? <laughs>
아.
막
그리고 어? 그리고 뭐야 저기 남편이 또 술 먹고 들어와도 야!
어?
그럼 여기, 여기 남편이 남편 부인이고 내가 남편 내가 이제 왔어 나갔어 나, 나갔어 어 여보 나왔어 어?
네네. 제가, 아, 설거지. 예! 이 사람아.
잠깐, 잠깐, 영구야.
좋은
니 나이 드신 분한테는 그래더라 맞는데.
다른 노래 제목도 있잖아.
그래요?
노래 제목.
아니 왜 맡기는 형이 만약에 형이 형처럼 나이 든 사람이 야!
아, 예, 예. 어.
그 왜?
이 사람아 사랑합니다.
아, 잠깐. 야, 이러면, 어, 그렇게 하도 못 되고.
야! 야! 야!
예, 이제 수현 씨 가야 됩니다.
이 사람아.
수현 씨 가야 돼요. 형님, 이제 수현 씨 가야 돼요.
아, 내가.
하나 둘 셋 넷. 야! 이 사람아 좋은 세상 같이 살자. 웃고만 살아도 웃고만 살아도 모자란 인생.
아, 좋아.
하나 둘 셋 넷. 야! 이 사람아 화내면서 살지 말자. 천태만상 있는 세상.
아니요, 괜찮아요. 야, 이 사람아.
감사합니다.
잘 가. 고마워. 가.
선배님.
잘 가. 잘 가. 안녕하세요.